안녕하세요. 저는 괴산군 불정면에 사는 이순원입니다. 그래서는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농사를 지으시니까 꽤 어려서부터도 그거 도와드리고, 그러고 이제 백운면에서 초등학교도 다니고 중학교도 다니고 그랬어요. 거기서 이제 부모님이 거기 사시다가 원주에 가서 한 잠깐 사셨고 다시 제천시에 와서 살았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친정이 제천시에 동생들이 있어요. 24살에 여기 이제 괴산으로 시집을 와서 서울에 가서 한 9년 살았어요. 살다가 다시 남편이 여기가 고향이에요. 그래서 다시 여기 와서 그때서부터 65세까지 식당을 하고 살았어요. 여기서. 이제 그 당시에 서울에서 사는 거는 이제 우리가 시골 사람이 서울 가서 살다 보니까 진짜 서로 수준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참 부러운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랬었는데 이제 여기로 내려오니까 그런 게 없어졌어요. 이렇게 뭐 부러운 게 없고 그냥 다 똑같이 뭐 일해야지 밥 먹고 뭐 그렇게 하니까 여기서 살기가 마음은 편했어요. 그 선호하는 그런 거보다 그 우리 세대 사람들이 다 좀 없이 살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없이 사는 사람이 도시에서 살기는 너무 또 부자인 사람들이 많잖아요. 주변에 집도 좋고 뭐 이제 근데 우리는 시골 사람이다 보니까 집을 사서 산 것도 아니고 여기 내려오니까 부자인 사람도 똑같이 일을 해야 살고 또 이렇게 없는 사람도 똑같이 일을 해야 살고, 그래서 그런 거에서 빈부의 격차가 많이 나지 않았던 거, 그런 게 좋았던 거예요. 근데 이제 어렸을 때는 6남매에 이제 제가 이제 딸이 하나고 또 큰 댁에도 7남매에 딸이 하나고, 그래서 양쪽 집에 이제 딸들이 없어서 제가 그 많이 이제 귀염을 받고 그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결혼해서 이제 이쪽 와서 살 때는 제가 아이를 낳고 이제 키울 때 아이들이 이제 공부를 좀 잘했어요. 그래서 뭐 내가 돈은 없어도 어깨에 힘이 빠지지 않았어요. 늘 이렇게 나가도 힘이 있었어요. 내가 그렇게 주눅 드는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 아이들 키우면서 아이들이 조금 영리해서 그 아이들 뒷바라지 해주고 이럴 때 그게 크게 힘든 줄 모르고 재밌었어요. 그리고 그때가 행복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저냥 이렇게 잘 사는데 그냥 작년 6월 달에 남편이 돌아가셨어요.
그거 빼고는 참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생각해도 사뭇 젊어서 열심히 일하다가 내 시간이 전혀 없었잖아요. 그래서 식당을 그만둘 때는 나는 감기가 들어도 이렇게 아파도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왜 그만두느냐, 아직 젊은데. 그런데 나는 감기가 들었을 때 한번 누워서 아파보고 싶다, 그런 말을 하고 살았어요. 그래 이제 그만두고서는 뭐 둘이 할 일이 없으니까 뭐 산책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뭐 참 행복했던 것 같아. 그렇게 해서 이제 그래 행복하게 살다가 작년 6월 달에 이제 남편이 그렇게 가고 나니까 작년 지금까지의 그 사는 게 좀 마음이 힘들었어요. 쓸쓸하고 힘들고 그랬어요. 내가 자식들한테 짐이 되지 않게 살기를 바랬고, 시간에 여유가 있다면 그 취미생활 뭐 이런 것도 하고 이제 그러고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여기 이렇게 나오게 되고 나서 사람들을 만나고 이러니까 내가 식당을 할 때는 식당에 오는 손님하고 아니면 내가 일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 만났는데, 여기 와서 사람들을 다시 만나보니까 그때하고 지금하고 또 좀 틀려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좋고, 그래서 좀 이제는 내가 여유가 있다면 좀 주변 사람들 좀 돌아보고 또 주변 사람들과 좀 같이 잘 어울리고 살고 싶어요. 아무래도 젊었을 땐 내가 나밖에 몰랐지만 이렇게 내가 이제 혼자 살다 보니까 시간도 너무 많고 막 돈이 없어서 절절매는 것도 아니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틈이 있거나 뭐가 좀 생기거나 하면은 그냥 주변 사람들하고 밥도 같이 해서 나눠 먹고 그냥 시골서 그러고 살아요. 그냥 그렇게 계속 이렇게 살고 싶어요. 이렇게 이웃들과 어울리면서 이제 이렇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꽃밭을 기르는 것. 그래서 이제 그 꽃을 기르는 거 뭐 이런 거. 그래서 그것도 하다 보니까 잡념도 없어지고 기분도 좀 좋아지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제 화단을 잘 가꾸고 그러면서 살고 싶어요, 그냥.